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원경자님의 요청으로 잊다, 잊히다, 잊혀지다 이 세 개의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음부터 볼까요? 잊다, 잊히다, 잊혀지다. 그런데 여기는 제가 발음기호를 안 썼는데요. 왜냐하면 요거는 문법적으로 틀린 말이기 때문에요. 한국 사람들이 잊혀지다라는 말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근데 사실은 문법적으로 틀린 말입니다. 잊다라는 말은 알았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기억해내지 못한다. 그래서 영화 제목을 잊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잊히다라는 거는 피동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억에서 없어진, 내 의도와 상관없이 내 기억에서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영화 제목이 잊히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그런데 잊혀지다라고 얘기하면 히라는 피동 접사에 어지다라는 두 가지나 되는 피동 그 의미가 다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피동을 이렇게 이중으로 쓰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잊혀지다라는 말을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틀리다. 그러나 사람들이 또 이렇게 너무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그 표준어로 또 인정이 될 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어법에 맞지 않는 표현이다. 그래서 문법에 맞지 않는 표현으로 우리가 사용하지 말아야 될 표현으로 그렇게 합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화 제목이 잊혀지다가 영화 제목이 잊히다와 같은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 사실은 틀린 말이다. 그런데 현재 굉장히 많이 사용된다. 네. 그래서 잊혀지다는 빼고 잊다와 잊히다 이 두 개의 표현을 가지고 비교 대조해 보려고 합니다. 잊다, 수학 공식을 잊다, 이렇게 잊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영어 단어의 철자를 잊다. 이거 나 잊었어, 생각이 안 나 이렇게 표현할 때예요. 그런데 내 의도와 상관없이 당했어, 기억나지 않도록 그런 상황에 됐어 라고 할 때 이때는 을이 아니고 이로 바뀌어야 돼요. 피동을 할 때. 그래서 수학 공식을 잊히다 안 되고요. 수학 공식이 잊히다. 수학 공식 입장에서 잊어버림을 당한 거잖아요. 또 영어 단어 철자를 잊히다 이렇게 를 하면 안 되고요. 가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잊히다 앞에는 이 가를 써야 되겠죠. 영어 단어 철자가 잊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예문을 좀 더 보면 오래전에 잊은 일들을 다시 얘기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면 내가 스스로 그걸 기억하고 싶지 않아, 잊어버릴래, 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오래전에 잊힌 일들, 요거는 내가 잊어버리려고 한 건 아닌데 저절로 그런 상황에 내가 처했어. 그렇게 피동의 의미로 쓸 때 이런 표현 가능한 거죠. 그렇지만 이 사건은 사람들의 무관심 속에 차츰 잊혀갔다. 그래서 사건이 잊음을 당한 거잖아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사건이 기억을 하거나 잊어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은 성립할 수가 없는 거죠. 잊었다라는 말을 할 때는 사람이 주어로 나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능동 표현과 피동 표현을 바꿀 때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주어와 목적어가 바뀌고 능동사가 피동사로 바뀌면 피동 표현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잊다를 잊히다로 교체하려면 주어 목적어를 바꿔야 되는 거죠. 능동문에서는 우리는 과거를 잊었다. 이러면 우리가 잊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걸 피동으로 하려면 주어를 옮기고 목적어를 주어로 써야 되는 거죠. 과거는 우리에게서 잊혔다. 그래서 그 타동사, 능동사를 피동사로 바꿔줘야 하는 거죠. 이렇게 능동 표현과 피동 표현을 바꾸는 방법 제가 서비스로 <laughs> 네, 하나 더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그것 외에도 또 잊다라는 말은 어려움, 고통, 좋지 않은 지난 일을 신경 쓰지 않아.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잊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나이를 잊다, 시름을 잊다, 시름 걱정이란 말이죠. 시련의 상처를 잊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요것을 를이 아니라 이가로 바꿔서 나이가 잊히다, 시름이 잊히다, 상처가 잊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가 주어로 나와서 피동문으로 바뀌는 거니까 피동사로 바뀌고 이런 것들을 유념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드려요. 또 잊다라는 말은 내가 해야 될 일, 또 은혜 이런 거 내가 마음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을 저버리는 경우에도 잊다라는 말을 씁니다. 본분을 잊다, 은혜를 잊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본분을 주어로 해서 잊히다, 본분이 잊히다, 뭐 이런 표현을 쓸 일이 뭐 있을 수도 있겠죠. 또 은혜가 잊히다 아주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이가로 바꾼다고 하더라도 어색한, 맥락상 어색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피동의 의미가 제대로 사용이 되는 문장인가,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또 잊다라는 말은 어떤 일에 열중한 나머지 잠, 끼니 막 이런 거 제대로 못했다. 잠 제대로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다. 이럴 때도 잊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는 시험 준비를 하느라 잠자는 것을 잊었다. 이 얘기는 잠 안 잤다는 얘기예요. 그는 게임을 하느라 밥 먹는 것을 잊었다. 밥 안 먹었다는 얘기죠. 너무 게임에 열중하다가 보니까, 너무 시험 준비에 열중하다 보니까 잠 안 자고 밥 안 먹었어요. 이럴 때 잊다라는 말 사용합니다. 이런 경우에 잊히다라는 말을 쓰면 굉장히 이상한 표현이 되죠. 그는 시험 준비를 하느라 잠자는 것이 잊혔다, 이상하고요. 그는 게임을 하느라 밥 먹는 것이 잊혔다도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잊다라는 말은 알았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기억해내지 못한다라는 뜻으로 주로 사용이 되고요. 그 부수적인 뜻도 우리는 알아봤습니다만 그 잊다라는 말을 피동으로 바꿀 때 히를 넣어서 잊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억에서 없어졌어, 이렇게 의미를 쓸 때 잊히다, 잊다, 잊히다 기억하시고요. 잊혀지다 문법적으로 틀린 말이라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 이런 것들이 타당성을 지니거나 또는 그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습관이 돼서 굳어지게 되면 표준어로 이제 몇 년에 한 번씩, 몇 년에 한 번씩이 아니라 굉장히 오랜 기간 만에 한 번씩 표준어를 새롭게 개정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 새롭게 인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항상 규칙이나 문법 같은 것들은 먼저 실제의 상황을 정리해서 마련해 놓은 거기 때문에 실제보다 조금 늦습니다. 어떤 경우는 많이 늦게 되고요. 그래서 문법이 실제를 반영하지 못해 라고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 상황에서 벌어지는 것들을 정리해서 어법을 정리해 놓은 건데, 이 어법이 또 언어라는 거는 시대에 따라 또 막 바뀌는 거니까요. 그걸 미처 뒤따라가지 못해서 어떤 분들은 막 화를 내세요. 우리가 그렇게 쓰는 게 뭐가 문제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맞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현재의 어법, 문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는 이것을 규칙으로 삼고 있습니다를 설명드리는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마시고요. 설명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예요. 아까 이거는 능동피동 바꿀 때 문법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가? 주어와 목적어 바꾸고 능동사 피동사로 바꾸는 거 아까 설명드렸죠? 그거 한 번 더 기억하시라고 화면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설명 여기까지예요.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